오늘은 놀면마노 솔혹으로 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솔혹을 잘라서 머리 부분을 만들어서 붙이고 오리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리는 다른 새들과 달리 부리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오리 몸통에 이제 머리를 납작하게 이렇게 오리 부리 모형을 만들어서 꽂아 보겠습니다. 여러 개 이렇게 가지를 자르고 머리 모양을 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오리의 그 부리와 가장 가깝게 한번 깎아서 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리는 십리를 가도 오리밖에 못 간다고 오리입니다. 그렇진 않겠죠. 오리 5마리의 머리를 만들어 붙이고 오리 머리를 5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드릴로 뚫고 오리 머리를 꽂으면은 오리로 탄생됩니다. 오리 만들었습니다. 이쁘죠? 오리 같죠? 예. 똑같은 방식으로 구멍을 뚫고 머리를 붙여서 오리를 5마리 만들겠습니다. 됐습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실내에서 이렇게 오리를 만들면 참 좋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오리를 5마리 다 만들었고, 이제 Y자형 나무를 잘라서 Y자형 각 끝마다 쇠를 올려서 3마리 쇠를 올려서 진또배기 솟대를 만들어 오리와 함께 이렇게 솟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고 이제 대나무를 잘라서 꽂으면 대나무 세움대는 오죽으로 만들어 세우면은 보기도 좋고 좋습니다. 오죽은 솟대의 소재로서는 아주 다양하게 쓰입니다. 이렇게 꽂고 Y자형 그 삼발이 솟대라고 하는데, 이제 이것은 솟대를 강원도 지방에서는 진또배기라고 그 강원도의 방언으로 쓰고 있는 것이고요. 왜 세 마리의 새를 올리냐면은 우리나라의 삼원사상인 그 천지인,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된다, 이제 그런 뜻에서 세 마리의 솟대를 세워서 소원과 그 희망하는 바를 바라는 그런 뜻에서 삼발이 솟대를 만들어 세웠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오리를 다 만들고 진또배기에 올라갈 쇠를 만드는 것입니다. 쇠는 세 마리를 만들어서 각 Y자형 나무 끝에 세 마리를 세웁니다. 이렇게.
본드를 순간 접착제 록타이트라는 목공 본드를 이렇게 붙이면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살짝만 해도 아주 강력한 접착력이 있어서 저렇게 이제 위에 세 마리의 솟대를 꽂고 이제 좀 전에 만든 오리 5마리를 이렇게 밑에 솟대는 이제 제일 밑에 이제 받침대가 있고요. 받침대는 이제 우리의 우주 땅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 이제 중간에 오리나 이 세움대는 인간을 뜻하고요. 제일 위에 이제 꼭대기에 새는 하늘을 뜻하고, 그래서 하늘과 인간과 땅이 하나가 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위에 또 완성이 됐고, 밑에 이제 오리까지 안착시키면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 꽂았습니다. 위에 세 마리 새와 밑에 오리, 이렇게 오늘 삼발이 솟대와 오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